주련은 며칠 동안 우진과 설아 사이를 의심하며 그 둘이 만나는 것을 지켜보는데 집착하기 시작했다. 그녀의 불안과 질투는 점점 더 커져 마침내 우진과 설아를 불러 삼자대면으로 관계를 정리하겠다며 자리를 마련했다. 설아는 주련의 갑작스러운 요청에 불안함을 느끼면서도 일중의 설득에 못 이겨 만나러 갔다. 일중 역시 설아를 홀로 보낼 수 없다 생각해 그녀를 멀리서 지켜보며 따라갔다. 약속 장소에 도착하자 주련은 이미 설아를 기다리고 있었고 그 분위기는 예상보다 살벌했다. 주련의 눈은 단호하고 서늘했다. 우진과 엮이지 말라는 내 말 못 들었니? 라며 주련은 설아를 몰아세웠고 설아는 잠시 당황했지만 태연하게 받아치며 우진과 나는 일 때문에 만나는 것뿐이에요. 당신이 그런 일로 여기까지 할 일인가요? 라고 반문했다. 주련은 이 말을 듣고 더 이상 참지 못했다. 그녀는 설아에게 다가가 위협적인 말투로 나와 우진을 갈라놓겠다면 가만히 있지 않겠어. 끝까지 버틸 자신 있니? 라고 속삭이며 설아를 강하게 밀쳤다. 설아는 예상치 못한 주련의 행동에 당황해 중심을 잃고 바닥에 넘어졌고 이를 지켜보던 일중은 서둘러 달려가 막으려다가 주련의 팔을 잡아 제지하려다 벽에 부딪히며 머리에 큰 부상을 입었다. 소식을 들은 영석은 격분해 태창의 집으로 바로 찾아갔다. 그는 주련의 행동을 질타하며 태창에게 강한 항의를 했다. 어떻게 주련을 그냥 두고 볼 수 있습니까? 사람이 이렇게 다쳤는데 이게 다 당신 책임입니다. 라고 외치며 분노를 터뜨렸고 이에 태창은 다급하게 사태를 수습하려는 태도를 보이려 했지만 속내는 불안한 기색이 역력했다. 그의 마음속엔 자신이 설계한 계획이 점점 흔들리는 것 같다는 불안감이 가득했기 때문이다. 그날 밤 병실에서 설아와 일중을 지켜보던 영석은 아직도 놀란 듯한 표정의 설아와 강하게 이를 물고 회복하려는 일중을 보며 복잡한 심정을 느꼈다. 그는 무언가 결단을 내려야 한다고 마음속으로 되새겼고 태창과 주련의 위협으로부터 설아와 일중을 지키기 위한 조치에 대해 깊이 고민하기 시작했다. 며칠 후 주련은 사건이 커지자 태창에게 도움을 청하려 했지만 태창은 이미 무언가 다른 생각에 몰두해 있었다. 그리고 이를 알아차린 설아는 이제 더는 불안해하지 않겠다고 결심하며 자신에게 닥칠 위협을 홀로 맞서기로 마음먹었다. 우진에게 연락해 자신은 이제 다시는 그의 인생에 관여하지 않겠다고 전하며 거리두기를 시작했고 우진은 그녀의 단호한 태도에 마음 한편이 씁쓸해졌다. 하지만 상황은 더욱 복잡해져 가고 있었다. 영석은 자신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 깊숙이 얽혀있는 갈등과 위협이 있다는 것을 감지했고 정인과 주련, 태창을 둘러싼 치밀한 계획이 설아와 일중의 삶에 더 큰 영향을 미칠 것을 예감하게 되었다.